자, 주사위, 주사위 제일 많이 나온 사람부터 하는 거야.
응.
아빠 이, 황윤설, 윤설이도 이, 윤찬이, 윤찬이 사, 윤찬이부터 윤찬, 윤설, 아빠 이렇게 한다. 시작. 이제 한 번씩 던지고 마지막 세 번째 던지는 사람부터 이제 누르는 거야.
아!
일.
아이고.
자, 아빠 던, 아빠 던지면서 누른다 이제.
아이고.
아, 네. 이.
아!
해, 해, 빨리, 빨리.
아, 유자 빨리 해.
일. 윤설 던져. 사.
사. 일, 이, 삼,
아빠 일. 윤찬이 빨리. 오.
어, 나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일, 이,
아빠 삼.
아빠 여기 나 다섯이야.
일, 이, 삼. 어, 어. 빨리. 윤찬, 윤찬이다, 윤찬이.
아, 유자. 오, 삼.
삼.
하나, 둘, 셋. 오. 일, 이, 삼. 아빠, 아빠 죽어! 아빠 죽어! 아! 아, 윤찬아, 네가 빨리 해.
일.
이. 하나, 둘, 삼. 아!
아빠 삼. 하나, 둘, 셋.
유채야. 어, 이.
어.
하나, 둘. 사. 아빠, 아빠, 아빠 빨리!
오.
아빠 죽는다, 죽는다.
일, 이, 삼, 사, 오. 자, 윤찬이, 윤찬이. 사.
어, 나 사. 일, 이, 삼, 사.
오,
예!
어.
음.
<laughs> 아빠도 일, 이, 삼, 사, 오.
유찬아! 오, 삼.
윤찬이 삼.
일, 이, 삼. 예! 사. 일, 이, 삼, 사. 아빠!
삼.
아, 유찬아, 빨리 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 삼,
사.
너희끼리 막 순서도 안 지키고 그냥 하는구나. 일, 이, 삼, 사, 오. 다 살았다. 어, 윤찬이 죽었다. 안 죽었네, 안 죽었네.
아오.
좋았어.
예!
다시 한번 할까?
다 이겼다.
한 판 더 하자. 이번에는 동, 무조건, 이번에는 무조건 동전 한번.
누나가 나하고 아빠 이겼다.
먹어, 먹어.
내가 이겼어, 나 이겼어. <laughs> 너무 잘해.
이번에 무조건 동전 하나 먹어야 돼.
엉동, 엉동, 펜트하우스, 발.
오케이? 이번에 동전 무조건 한 개씩 먹어야 돼. 알겠어? 안 하면 지는 거야.
무적 제부. 나는 제부, 제부비, 제부, 제부.
윤찬 앉아.
제부, 제부.
아, 머리카락이 뭔가 불편해.
어어.
엉클어진 것 같아.
제부, 제부, 제부,
머리 빗을까?
머리카락이 이쪽에 있는데 이쪽으로 가는 것 같아.
제부, 제부.
아, 불편해.
자,
머리 옮겨봐요, 저랑.
할로윈이야, 할로윈이야.
엄마도 같이 하자. 일단 기다렸다가.
우리
자,
이번 판은
오래버리.
엄마.
기다렸다가 엄마랑 같이 하자.
자, 말해. 하나, 이제 순서 먼저 정하자. 아빠 사. 윤찬이 해봐. 이. 어, 사. 아빠 윤솔이 다시 한번 던지자. 아빠는 일. 아이씨. 윤솔이 어, 일 <laughs> 다시. 아빠 사. 윤솔이 일. 아빠 이겼다. 일, 이, 삼, 일, 이, 삼 이렇게 돼. 알겠어? 자, 이번 아빠부터 한다. 무조건 요번에는 그걸 해야 돼. 한 번은 동전을 모아야 돼.
아빠 이거 안 하고 그냥 이래 이래 하면 사, 사, 사.
아니 아니야. 윤솔이 뭐야? 이, 삼, 사. 윤찬이 한번, 윤찬이 해. 아니야 아니야. 윤찬이 안 던졌어. 던져.
아!
이. 눌러.
일, 이.
자, 이제 시작한다. 네.
빨리. 어어.
한번 동전을 무조건 모아야 돼.
어,
아, 일.
오.
윤찬이 던져라 빨리. 사.
삼, 일, 이, 이, 삼, 사.
아빠!
아빠 사. 일, 이, 삼, 사.
사. 사.
엄마 내 차, 아빠 내 차례.
윤찬이, 어, 윤찬이 맞아.
괜찮아.
오.
오, 일, 이, 삼, 사, 오.
아빠, 아빠 빨리 해.
아빠 오. 야, 씨. 어.
일.
윤찬이, 윤찬이.
내 차례.
아빠 안 해? 나를 이겨야지.
오, 일, 이, 삼, 사, 오.
아빠 해, 던져, 던져.
아빠!
<laughs> 아, 귀 안 팔아, 이 자식아.
이, 일, 이.
내 차례.
엄마 내 차례.
어.
오, 일, 이, 삼, 사, 오.
윤찬이, 윤찬이, 윤철이, 윤철이 차례다, 빨리.
일,
아빠 차례.
윤찬이 해.
내 차례.
아, 안 돼, 나
사.
일, 이, 삼, 사.
무섭다. 아빠 상, 아, 빨리 해.
아빠 차례.
나 정말 말이야.
일.
삼, 일, 이, 삼.
아빠 죽겠다.
아빠 죽었다. 윤찬이 빨리 해라.
안 돼, 유찬아!
윤찬이 차례.
일.
아빠, 아빠!
하나.
아빠 일, 이, 삼, 사.
이, 일, 이.
<laughs> 이렇게.
아빠, 아빠!
일. 아빠 죽었다.
일, 이, 삼.
우린 다 죽었어.
다 죽을 수도 있지 뭐.
음. 난 이 장면을 담고 싶었단다, 얘들아.
진짜.
아! 야, 야, 윤설아, 니 빤스 같다. 엄마 너무 예쁘다.